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음,
형님, 요즘에 이제 미중 무역 갈등만큼이나 또 양안 간의 갈등, 예, 중국하고 이제 중국 본토하고 이제 대만하고의 갈등이 또 최고조에 지금 달해 있습니다.
음, 그렇지. 음.
근데도 참 그 희한한 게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대만에 대한 투자를 더 늘리고 있다고 그래요?
맞아. 사실 내가 기업 현장에 강의를 가거나 금융권에 이제 직접 투자를 관여하는 뭐 애널리스트, PB님, 펀드 매니저님들 이런 사람들이 다 같이 어우러져 있는 증권사들 있잖아.
네.
이런 데 강의를 좀 다닌단 말이야. 그런데 강의 끝나고 나면 질문 중에 꼭 그걸 물어봐.
음.
아니, 미중 간의 갈등이 더 고조되고 있고 이러다가 자칫 뭐 동의하던 안 하던 간에 전쟁에 대한 우려마저도 있는 건 사실인데, 그런데 미국 기업들, 그것도 미국의 가장 알토란 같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대만에 투자하고 있는 걸 오히려 늘리고 있는 걸 미국 정부가 가만히 놔두는 이유가 뭐냐? 이걸 막 물어보는 거야.
네, 그렇죠.
사실 거기에 대해서 이게 그 미국 정부의 속내를 누가 알아? 그잖아. 전략전술인데.
그렇죠.
그런데 나는 어떻게 해석해서 어떻게 전달하는지 오늘 그걸 공유를 해드리면 굉장히 중요한 이것도 전략전술이 숨어 있어.
네.
일단 그 전에 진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대만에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느냐? 사실이야. 내가 몇 가지 최근 추세를 확인해 봤는데 아마존 같은 경우 향후 15년간 수십억 달러를 대만에 투자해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겠다.
네.
그래서 아시아 지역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대만을 거점으로 제공하겠다라고 발표했어.
데이터 센터를 대만에 짓는다고요?
그 다음에 구글 같은 경우 구글도 참 놀라워. 최초로 대만의 지열 에너지 구매 계약을 체결을 했어.
음.
거기에서 대만에서 뭔가 R&D를 본격화하겠다라고 구글도 R&D하고 뭐 하기 위해서는 전력부터 그 수급망을 갖춰야 되잖아.
그렇죠. 확보를 해야죠.
맞아. 그래서 그거 먼저 벌써 계약을 했어.
음.
그러면 이제 R&D 센터 조만간 대만에서 구글의 R&D 센터가 가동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애플, TSMC와 애플의 관계는 뭐 옛날부터 유명하지. 그래서 TSMC와 애플 같은 경우 물론 대만 현지는 아니야. 왜냐하면 애플 같은 경우 미중 패권으로 인해서 팍스콘에서 생산하고 있는 걸 아이폰 가격 오르는 직접적인 요인이 되고 있고, TSMC와도 너무 돈독한 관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떻게 했느냐? TSMC의 애리조나 공장, 이 애리조나 공장에서 애플과 TSMC가 같이 거기서 쿵짝쿵짝 하는 걸 지금 추진 중이야.
음.
이거는 상대적으로 너무 대만의 비중이 높았기 때문에 애플이 선택한 차선책이고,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국립대만대학교를 비롯해서 대만의 대표적인 반도체 인력 또는 반도체 관련 회사와 세계 최대 규모의 제조시설을 대만에 건립했었을 때 인력 수급뿐만 아니라 그걸 운영하기 위한 전후방 어떤 value chain을 구성하기 위한 것을 이미 확정을 지었고, 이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AMD 전부 다 대만에서 인력 수급해서 대만에서 R&D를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포석을 다 깔고 있다고.
음.
뭐 엔비디아하고 AMD야 원래 그 수장들이 대만계니까 그러려니 한다고.
그렇죠. 예, 리사수하고, 예.
자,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지금 어떻게 보면 다란 말이야. 이 모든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거의 대부분 대만에 또아리를 튼다는 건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중국이 대만 해협 봉쇄해. 그래가지고 대만으로부터 미국으로 가는 반도체 물량이라든가 반도체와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차단해버리면 미국 경제도 큰 치명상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부분에서 미국이 희망하는 건 어떤 의미에선 좀 중장기적인 포석일 수도 있어요.
음.
자, 설명을 해볼게.
네.
만약에 네가 미국 대통령이야.
네.
그러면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먹으러 들어왔어.
네.
아주 실질적인 무력 행사를 했어.
네.
그러면 전면전을 불사하는 한이 있더라도 대만을 지켜줄 거야?
아휴, 그 참 여러 가지를 지금 계산해 봐야 되겠죠.
맞아.
예.
지금 그게 정답이야.
예.
당연히 지켜줘야죠 소리가 안 나와.
음.
아니, 저 두 나라는 원래도 한 나라였고, 그리고 미국이 대만을 지켜주기 위해서 모든 걸 걸고 중국과 일전을 불사한다?
예.
그래서 미국은 뭘 얻지? 이 생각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렇죠.
심지어 최근에 미국의 행보를 보면 우크라이나 전쟁 직접 안 도와줘.
네.
이스라엘도 직접 안 도와줘. 간접적으로 도와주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은 사실 미국이 바이든 때는 하지 말라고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스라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하지 못하게 아주 강한 메시지를 어떤 형태로도 주지도 못해.
음. 음. 음.
이게 최근에 미국의 행보야. 요 두 개뿐이야. 아니, 코소보 내전도 그랬고 크림반도 병합도 그랬고 한두 개가 아니야.
그렇죠.
자, 그런데 대만을 지켜주기 위해서 그것도 중국과 쉽지 않아.
음.
그러면 이건 뭐지? 오히려 대만을 지켜주려고 미국 기업들이 많이 거기로 가는 건가? 자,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일단 나의 스토리는 뭐냐면 홍콩이라는 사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고 봐.
네.
홍콩은 뭐 중국이 쉽게 얘기해서 무력 행사가 아니라 약속된 스케줄에 의해서 반환받은 거잖아.
네, 그렇죠.
그런데 그 홍콩이 반환될 즈음 됐더니 어떤 기저가 홍콩 사회에서 흘렀냐 하면 홍콩을 대표하는 부호들, 나름대로 자산가들, 그리고 그런 자산가들은 홍콩 정도면 단순히 로컬에서 그 내수 경제를 기반으로 뭔가 경제활동하는 사람이 아니라 화교권이나 글로벌하게 경제활동하는 사람 많잖아.
글로벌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예.
그 사람들의 대표적인 선택지가 어땠냐면 탈홍콩이었어.
아, 예, 맞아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다 알고 있는 분야 하나를 말씀드리면 바로 홍콩 영화를 중심으로 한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야.
음, 음.
그리고 그쪽에 종사하던 사람들이야. 자, 홍콩이 반환될 즈음해서 그 홍콩의 그 무비 스타들, 영화 배우들, 이 사람들 다 어디로 향했는지 기억나?
뭐 헐리우드나 예, 예.
정답이야. 헐리우드야. 대표적으로 너랑 나랑 그렇게 좋아했던 오우삼 감독, 영웅본색, 첩혈쌍웅, 이 엄청난 대작을 만들었던 존 우, 이 오우삼 감독은 헐리우드로 가서 뭐 했어?
오우삼 감독, 예. 음.
장클로드 반담 나오는 거 있었어.
<laughs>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laughs>
그 다음에 또 뭐야? 페이스 오프라는 영화도 찍었고, 오우삼 감독 헐리우드에서 활동했어.
페이스 오프, 예. 음, 음,
그 다음에 성룡.
예,
성룡도 옛날에 골든 하비스트라고 해서 딩딩딩딩 하면서 딩딩딩 하면서 네 개 그 로고 나오는 그 홍콩 영화를 등지고 헐리우드에 가서 러시아워 1, 2, 그 다음에 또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찍었지.
예, 예, 음, 어, 투, 예,
그래서 성룡도 글로 갔고 홍금보도 글로 가서 홍금보 나왔던 미드 하나 기억해?
음,
오래 하진 못했어.
네,
그게 우리나라에서도 방영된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그것도 거기 갔고, 그랬더니만 어떤 일이 생겼느냐.
음,
그 뒤로 너 잘 생각해봐. 그들이 떠나고 난 뒤에 그 지금 그 사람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도 엄청난 사람들이 다 헐리우드 가버렸어요.
음, 음.
그리고 나서 홍콩 영화 예전 같아?
옛날 같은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괜찮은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부터는 거의 뭐 그냥 전멸하다시피 했죠. 괜찮은 작품이 안 나오잖아요.
이연걸도 결국 헐리우드로 가서 리썰 웨폰 시리즈에 나왔었고 뭐 다 갔어.
음, 음,
왕조현 같은 사람은 은퇴하고 캐나다로 이민을 갔었고, 이런 경우가 태반이야.
음, 음,
헐리우드 영화가 어떻게 됐느냐? 홍콩 영화가 가지고 있는 자산과 산물을 흡수해버렸어.
음.
그 대표적인 흡수라는 표현이 적합한지를 말할 때 제일 적합한 표현으로 우리가 그 결과물을 본 게 매트릭스 시리즈야. 우리 매트릭스라는 영화를 보면 굉장히 상징적인 액션 장면들이 많아.
매트릭스 시리즈.
총알이 막 나올 때 굉장히 슬로우 모션 나왔을 때 쫙 넘어지면서 이렇게 총알을 피한다든가, 그리고 그 무슨 이게 홍콩 영화인지 싶을 정도의 그 액션씬, 진짜 무술씬, 그 딱딱 겨루기 하는 것처럼 그런 모습들을 전부 누가 한지 알아?
음, 이거 뒤로, 예, 예. 그렇죠. 예, 음,
성가반, 홍가반이라고 들어봤어?
아, 예, 들어봤죠. 예.
바로 성룡이 만든 스턴트맨 스쿨, 홍금보가 만든 스턴트맨 스쿨이 성가반, 홍가반인데 이들이 그 당시에 전부 헐리우드에 진출해서 헐리우드의 영화에 바로 홍콩 느와르뿐만 아니라 홍콩 무협 영화의 노하우를 전부 전수해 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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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됐다? 홍콩이 중국에 반환될 즈음에 홍콩 영화가 가지고 있었던 대표적인 산물을 일부 헐리우드가 가져간 거야.
음.
그런데 그걸 옆에서 지켜보고 그거를 목도했던 국가인 미국이 대만에서 무슨 생각하겠어?
똑같은 생각을 하겠죠.
당연하지. 이거 만약에 무력 충돌이든 아니면 그냥 합리적인 방식으로 중국이 대만을 어떻게 보면 뭐랄까 이제 다 영향권 안에 두는 일국 양제로 들어가던 간에 대만 내부에서 그걸 원하지 않은 세력들이 꽤 있을 거 아니야.
영향권 안에 든다면, 그렇죠.
특히 홍콩의 요즘 분위기가 일국 양제로 우리 그냥 놔두겠다고 해놓고선 이제 와서는 홍콩 시민들을 반대로 탄압하고, 그 얼마 전에 홍콩 시위도 있었잖아.
음, 그렇죠.
그리고 홍콩의 여러 가지 학제들을 전부 친중적인 성향으로 학교 교육 제도도 다 개편하고, 그리고 교육 그 공무원들이 승진하려면 공산당에 가까운 형태의 어떤 행보를 걸어야만 승진할 수 있게끔 다 바꾸고, 이런 걸로 다 바뀌어버렸거든.
음, 네.
그래서 예전에는 홍콩 시내에선 그냥 영어만 쓰면 다 생활할 수 있었지만 요즘은 홍콩에서 택시를 잡아도 중국어만 하는 기사님들이 너무 많아.
음,
이게 싹 바뀌었거든. 그걸 옆에서 보고 있었던 대만. 계속 대만에게도 중국이 그러잖아. 일국 양제로 너희도 걱정하지 마. 너희 건드리지 않아.
에이,
했는데 이제 안 믿거든.
에이, 믿을 말을 믿어야죠.
그렇지.
음,
그렇다면 답은 나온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대만이라는 걸 끝까지 지켜주기 위해서 결사항전을 할 생각이 없거나 거기에 대해서 아직 question mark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라면 오히려 이걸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여지가 하나 있지.
음,
아, 대만이 가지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역량, 유일하게 대만만 할 수 있는 기술, 반도체. 그 반도체의 생태계와 그 반도체 분야의 전문 인력들을 그 찬스를 이용해서 떠오면 그게 미국 입장에서 더 큰 이득이 될 수도 있어.
음, 음.
그러면 그걸 가장 수월하게 떠오는 방법이 뭐겠어? 미국 기업들이 대만 현지에 R&D 센터를 짓고 대만 현지 기업들과 원래부터 일을 하고 있는 게 최고의 방편이야.
그렇죠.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 그리고 구글 대만 지사 또는 구글 타이완 아니면 MS 타이완 아니면 엔비디아 타이완 이런 데서 국립대만대학교 반도체 관련 학과를 졸업하고 그리고 TSMC에서 7년, 10년 경력 쌓다가 미국계 기업으로 이직했던 그 인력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인력들이 거기에 대거 포함되면 나중에 약간 분위기 애매모호해졌을 때 그 직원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뭐 영주권이나 뭐 시민권이나.
야, 영주권을 왜 줘? 어차피 다른 데 갈 곳 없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favor 줄 필요 없어.
예. <laughs>
야, 니네 일단 지금 상황이 좀 그런 것 같다. 그지?
음.
우리 저쪽에 좀 있으면 미군 그 저기 운송기 올 거야. 같이 갈래?
수송기. 예.
결정해. 아, 저희도 데려가 주세요.
거의 아프간 난민 탈출하듯이 뭐 거의 데리고 가는 거죠. 뭐.
실제도 그랬잖아.
음.
아프간 난민 탈출할 때 일정 부분 미국에 협조했던 사람들은 데려갔다고.
네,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부대에 협조했었던 뭐 통역하는 사람이라든지 병원에서 일했었던 사람들 다 데리고 왔잖아요.
그렇지. 그게 사실 상도지. 그 사람들 거기 놔두고 있으면 죽으란 얘기잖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건 뭐라고 할 수도 없는 너무나도 당연한 거니, 국제사회에서 저 미국이라는 놈들이 대만 기술까지 떠갔네.
예.
이 소리 안 들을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미국이 좋아하는 또 그 인도적인 차원.
<laughs> 자, 그래서 이건 굉장히 고도의 고차방정식이 들어간 거로 봐도 과언이 아니야.
<laughs> 음, 음,
그래서 앞으로 미중 간의 갈등이 더 고조되면 명분이 너무 많아. 대만을 함부로 중국이 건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미국계 기업이 대만에 적극 투자합니다. 그게 명분 첫 번째. 두 번째, 그 대만이 계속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그래가지고 자주국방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계속 갖춰야 되지 않겠느냐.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 미국이 적극적으로 value chain에 대만을 껴준다. 이게 두 번째. 사실 이것도 뒤에는 미국산 무기 다시 사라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아, 우리 이거 안 되겠네. 이 지금 결국 중국이 대만을 점령하려고 하니 어쩔 수 없다. 대만 엔지니어들과 그들의 일가족들의 안위가 걱정되니 어떡할 거야? 우리가 그럼 어쩔 수 없이 인도적인 차원에서 데려갈게 할 때 데려가려는 포석, 이런 게 다 깔려 있어.
음.
그럼 데려가면 그 사람들 바로 쓸 수 있나요, 교수님? 장비들도 있고 그 제조라는 게 기본적으로 인프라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TSMC가 어디에 공장 지었다고?
애리조나, 예, 애리조나.
애리조나. 그러면 그 애리조나에 가서 일하면 돼.
예. 예, 직장만 바뀐 거죠. 이렇게 그대로.
그렇지.
예.
그냥 타이완 공장에서 애리조나 공장으로 바뀐 거야.
<laughs> 예.
그렇게 해주겠다라는 거지.
음,
다 바로 이건 정말 고도의 술책이야.
음,
그럼 이런 행보에 대만에 있는 엔지니어들, 반도체 관련한 엔지니어들은 부하내동할 것이냐?
이게 내가 안타깝게도 최근에 대만을 가봐서 직접 국립대만대학교 학생들하고도 인터뷰해보고 그리고 그런 대만의 이 반도체 생태계를 비롯해서 전후방적인 산업에 대해서 벤처 투자하고 하는 걸 도와주는 역시 국립대만대학교 출신들하고 얘기를 많이 나눠봤는데, 대만에서 가장 슈퍼 엘리트 코스는 어떻게 되냐면 국립대만대학교 입학해, 그 중에서도 반도체 관련 학과에 입학해, 그리고 무조건 TSMC나 여길 들어가.
음, 음, 음,
TSMC를 들어간 다음에 7년 정도 죽어라 일을 해. TSMC는 한 달에 2번만 쉬어. 워낙 빡세.
어,
그리고 아예 면접 볼 때 얘기를 해.
음,
자, 우리 너 뽑았는데 너 한 달 만에 그만두면 우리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다시 또 사람 뽑아야 되고, 또 심지어 네가 6개월 만에 그만두면 기껏해서 들어와서 일할 수 있도록 가르쳐 놨는데 그만둔다. 야, 이것도 우리에겐 로스가 장난 아니야. 그래서 처음부터 얘기한대. 어떻게 할 거야? 한 달에 2번만 쉬어. 그리고 나머지 근무 시간도 9 to 6가 아니에요.
음,
이게 보통 하드코어한 게 아니야. 올 거야 말 거야? 물어본다는 거야.
음,
그래서 몇 번이고 너 못할 것 같은데, 너 못할 것 같은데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도 들어온다고 하면 뽑아준대.
음, 음.
그런데도 이직률이 장난이 아니야.
아, 근데 경제적 보상은 좀 어느 정도 이루어지나요?
전혀. 오히려 우리나라 삼성전자보다 못하다는 게 일반적이야.
어,
그래가지고 TSMC가 그 처우가 굉장히 낮아.
음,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본인들이 가져야 될 가격 경쟁력도 그런 식으로 담보하는 거지.
음,
그리고 대만이라는 국가가 많이 나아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전반적인 사회 기조가 우리나라 80년대, 90년대 초반 수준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야.
음.
아직까지 국가가 권위주의적인 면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노조운동이라든가 근로자의 복지, 그 다음에 근로자의 권익이 그렇게 공고하게 보완되어 있지 않아.
그렇죠. 1인당 국민소득에 비해서 그 최저임금이랄까? 대졸 초봉 굉장히 낮은 걸로 유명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대만도 MZ들 중에서 결혼을 포기한다든가 출산을 포기한다든가 내 집 장만을 포기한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어. 타이완 집값이 너무 올랐거든.
음,
그 다음 다시 돌아와서 그럼 TSMC가 그나마 대만에서 많이 주는 회사일 거 아니야.
네.
그것도 적지만, 그런데 특이한 점이 TSMC에서 한 꼭 7년이 꼭 채워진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 언저리 때 연봉이 빵 튀어.
음,
그런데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의 선택지 중에 하나는 TSMC에 남는 경우도 있지만 그들의 궁극적인 이유는 그래도 미국계 빅테크 기업으로 이직하는 거야.
음.
그랬을 때 받는 보상책이 훨씬 더 크거든.
그렇죠.
그런데 미국계 빅테크 기업으로 이직할 때 실리콘밸리로 가야 된다 하면 이건 여러 가지 고민되는 면이 많잖아.
그렇죠.
자, 그런데 미국계 빅테크 기업이 마침 타이완에 우리 대만 안에 채용을 해준다고? 그렇다면 우리 아내라든가 아이까지 아내 직장 때문에 실리콘밸리로 다 넘어가는 걸 주저했었는데 그렇다면 대만에 있는 구글, 대만에 있는 애플에 취업하면 되겠네. 이 생각이 꽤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정말 대만의 top tier의 인재들을 포섭하기가 너무 쉬운 경로를 만들어 놓은 거야.
음.
이런 부분에서 대만의 미국계 빅테크 기업이 많이 투자하는 것을 나는 그렇게 해석해.
음.
물론 빅테크 기업이라는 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또 기업 내부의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이 이런 국가적 전략에 부합하는 형태로 의사결정을 하느냐?
아니죠.
아니야.
예.
기업은 철저히 자신들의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먼저 카운트해. 그렇지만 미국의 빅테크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라든가 그들이 다루고 있는 분야는 국가기술로 분류되는 거거든. 그래서 미국도 똑같아. 우리나라랑 똑같아. 거기에 대해서는 국가의 컨펌 아닌 컨펌을 받아야 돼.
아, 그럼요.
그런 차원에서 국가의 어떤 전략적인 흐름을 당연히 암묵적이든 또는 직접적으로 이해하고 있고 공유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두 번째, 빅테크 기업의 그럼 내부적인 이익은 도움이 안 되는데 국가의 전략에 부합하기 위한 행보였느냐? 아니지. 이 빅테크 기업들의 잠정적인 판단 중에 하나는 중국이 대만을 단기간에 직접적으로 어떻게 하지 못한다.
음.
이 인식도 있고, 두 번째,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대만에서 R&D 센터 짓고 하는 것이 더 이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까 말한 그 인력 수급이야.
음.
그 친구들은 어차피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굳이 내가 얘기했잖아. 영주권까지 줄 필요 없이 그렇게 너 그럼 바로 미국에 와서 한시적으로 일할래? 너 영주권 줄지 안 줄지는 너 미국에 와서 네가 어떤 기여를 하는지를 보고 내가 우리나라에 얘기를 해보든지 할게.
음.
이게 사실 기업하는 사람들은 맞는 포석이거든.
음.
그렇게 해서 아주 고등한 인재를 아주 저렴하거나 아주 교섭력 높게끔 활용할 수가 있거든.
음.
바로 그런 행보로 봐야 되는 게 적합해요. 이게 비정한 거지. 자, 그렇다면 최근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왜 대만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지는 이런 식으로 나는 이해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